자, 들어왔는데, 아, 변코로. 그럼 천상기사 한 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네요, 본주님. 잠시만요. 천상기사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러면은 천상기사를 만들지 말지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영변도전을 좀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다른 재물은 예, 없거든요. 자, 인형을 한번 해볼까요? 4개. 자, 요거를 좀 재물로 넣어주고. 진짜 잣됐네요. 아니, 이게 왜 성공을 하냐 갑자기. 아, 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 씨. 괜찮아요. 뭐 연타 전문가가 장래 희망이기 때문에, 예, 늘 얘기하는 거지만은 연타로 뜨면 되는 거죠. 자, 바로 가겠습니다. 아, 근데 천상기사 하나 뽑아가지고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해요. 여기에서 영변이 안 나오면. 괜히 뭐 코인 같은 거 녹여가지고 합성해가지고 하시는 거 별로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코인 녹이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렸어요. 대충 그때 한 200만 개 녹였는데 번개 한 개도 안 쳤습니다. 예, 그런 거 보면은 그냥 진짜 천상기사가 답이에요. 그냥 여기 있는 걸로 가는 게 맞고, 잠깐만, 보조 변코가 근데 몇 개지? 아, 35만, 48만. 아, 아니야. 걔네들은 그냥 모으시고요. 예, 그게 맞습니다. 바로 갈게요. 이게 번개 치면 어차피 안 만들어도 돼요. 번개 치면 돼요. 이게 나오면 되는 거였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만들게요. 자, 데몬이 나왔고요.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번개가 치고 안 치고 이번에 치겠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아니 근데 이게 10,000개만 모으면은 아스테어인데, 아스테어 그게 조금 애매하네. 아씨, 아스테어가 우리 본주 형님이 없네요. 헐레. 아, 아니 근댐 금명이 올라가는데 이거, 아, 이것 때문에 보조 변코 얘기하신 거예요, 형님? 아, 애매하네. 형들, 아, 어떡하지? 지금 본주님 아스테어가 없는데 10,000개만 모으면은 아스테어인데 지금 보조에 변코가 몇 개 있냐면은 35만 개하고 48만 개가 있대요. 35만 개, 48만 개. 이거 녹여가지고 영변을 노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잠깐만, 근데 이력이? 형님 그 이번에 히든 이력 안 만들어놨어요? 아, 아스테어를 제작하고 다음을 기약하는 게, 아, 근데 지금 이게 이 형님 히든이 없대. 아, 졸라 애매하네. 저라도 아스테어를 만들 것 같아요. 컬렉 포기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아, 그럼 보조를 좀 녹여보고 결정을 하자고. 그럼 한번 보조를 들어가 보고 결정을 할게요. 자, 지금 요 캐릭에 35만 개가 모여 있는데, 그래 한번 녹여보자. 아, 본 캐릭 거 녹이는 거보다는 낫겠지. 과금을 안 하면, 그쵸, 더더욱이 아스테어예요. 그래서 보조 변코를 좀 녹여보고, 만약에 그걸로 안 되면 그냥 깔끔하게 이번 히든은 그냥 포기하시는 게, 예, 제가 볼 때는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무조건 좀 나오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고요. 내가 그때 거지한테도 되게 많은 걸 묻어놨는데 이 형님은 아까부터 계속 여기 서 계시네. 난간이라. 닉네임이 난간이네요. 비슷한 계단이라도 갈게요. 계단 여기 끝자락에서 하면은 좀 약간 비슷한 느낌 날 것 같습니다. 자, 변코 한번 녹여볼게요. 3개씩 녹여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아깝기는 한데 그래도 또 운 좋으면 뭐 한 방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번개업 많이들 좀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근데 나와도 또 중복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갑니다. 맞아요. 근댐금명을 어떻게 참어, 솔직히 말해서. 아유, 번개업 해주시는 형님들 감사합니다. 자, 나왔으면 좋겠네, 이 형님 진짜. 깔끔하게 중복으로 딱 나와가지고 전설도전도 해서 좀 히든 채웠으면 좋겠네요. 자, 갑니다. 확인? 느낌 좋다. 그렇지! 아, 나이스. 기가 막혔죠? 중복이, 아, 이게 빨간색이네요. 잠깐만요. 아, 빨간색. 파란색이 아니고 빨간색이 나왔어요. 오리지널 나왔거든요, 지금. fresh가 아니고. 좆됐네요. 아니, 이거는 확정 안 할 수가 없는데, 컬렉을 보면은. 아니, 어떻게. 이야. 아니, 이건 박아야 돼요. 이거 교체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는. 치긴 쳤는데 이상하게 나왔기 때문에 약간 더 녹여볼게요. 어차피 또 딱 20만 개 있거든요. 이번에 아크 4개입니다. 전설 도전을 하긴 해야 되기 때문에 중복을 노리고 좀 돌려볼 거고요. 이거 저번에 내가 했던 그 멸망전 약간 생각나는데 그래도 이 형님은 번개가 쳐서 다행이네요. 갑니다. 아, 일반 좀 돌려보자고. 알겠습니다. 이거 결과 확인하고요. 본주님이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다음 부캐도 있다고는 하셨어요. 얘도? 얘도? 나오지! 아, 야, 미쳤네요. 아, 솔직히 염소는 있습니다. 이거는 없을 리가 없어요. 개나 소나 염소나 다 가지고 있거든요. 아이씨. 아니, 염소가, 아니, 없어요. 아니, 얘도 바닥공사할 때, 아, 야, 이거 또, 아니, 참기가 힘든데? 아니, 염소 있어야 돼요, 얘도. 아니, 이게 룩이 이래가지고 무시할지 모르겠는데, 이거 컬렉션이 무려 12개예요, 12개. 이거 무조건 박아야 돼. 아, 미치겠네. 자, 잠깐만요. 이게 번개가 쳐도 지랄이네요. 그 다음 부캐릭으로 좀 가겠습니다. 아, 아스테어 좀만 미루면 안 되냐고. 아니, 형님, 70만 개면은요, 12달이에요. 이 형님은 특히나 또 과금을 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더 그래요, 더. 이 캐릭터 아이디는 되게 좋네요. 위한. 어디 위쪽을 가야 될 것 같은데 단상 위에서 하겠습니다. 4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갑니다. 세 번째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약간 되는 캐릭 같거든요? 자, 눌러볼게요. 확인. 오, 심상치가 않은데? 아, 여기까지는 좀 안 됐어. 이건 안 됐고, 이거 마지막인가 그럼 이제? 아, 그러네요. 변코가 모자라가지고 마지막 도전이네. 잠깐만. 아, 이게 9,000개나 모자라서 이게 마지막 도전인데 여기에서 안 나오면은 이건 깔끔하게 접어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자, 네 번째 도전입니다. 솔직히 앞에서 두 개가 번개가 쳐가지고 이미 이득이라는 분들이 있는데 본주님이 지금 전변 도전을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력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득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네 번째 바로 확인합니다. 가요.
뭐야 이거. 아, 씨, 그 저주 또 생각난다. 경비 한 마리. 와, 지금 또 경비 한 마리가 있네. 응? 오크 X가 나와버리네요. 겁나 X 같네요. 아니, 이러면 너무 어려워지지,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이게 지금 14만 개예요. 14만 개. 아, 개수가 너무 애매합니다. 아, 그러니까 볼일 보다가 진짜 만 느낌인데, 형의 본캐 거 5만 개만 녹이는 거 어떨까요? 아, 지금 본주님이 아주 기쁜 소식을 하나 얘기해 주셨는데, 다른 캐릭에 7만 개짜리가 있다고 합니다. 정말 찐막 도전입니다. 자, 요거 두 개 만들고 다른 캐릭도 들어갈게요. 그러게요. 저도 왠지 <laughs> 예전에 한번 이런 짓을 했던 것 같은데, 어우, 변코가 있네요, 형님. 기가 막히시네.
요명다리님.
자, 사실상 이제 요게 마지막 도전이거든요. 중복이 한번 나와야 돼요, 이제. 응? 나올 때가 됐어. 내가 영변 두 번 나오고도 계속 코인을 녹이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 갈까, 갈까, 어디 갈까? 성당 갈까? 그래, 성당 가자. 사실상 마지막 영변 도전 진행해볼게요. 리퍼를 가지고 왔는데 떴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제가 10번 채운 거 아니고요. 본주님이 채운 거예요. 사실상 마지막이고 우리 밑은 닦고 가야지. 찝찝한 이 기분을 느끼고 그냥 갈 수가 없어요. 자, 눌러보죠. 이건 칠 겁니다. 두 개 재물 들어갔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보세요. 나오죠. 아이, 봐봐요. 나온다고 했죠? 경비활 제발. 경비활 부탁이다. 깔끔하게. 그렇지. <laughs> 야, 기가 막힙니다. 야, 이렇게 전변 도전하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확정한 다음에 바로 전변 도전 가겠습니다. 진짜 변코를 쥐어 짜내서 이런 드라마를 만들어내네. 뭐 어차피 될놈 되리죠, 형님들. 히든 이력이냐 아니면 본주님의 신분 상승이냐. 아니라고요. 정신 차리세요. 이거 제 캐릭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솔직히 히든 이력도 뭐 중요하지만은 전설 변신을 가져가는 게 훨씬 중요하죠. 예, 제가 볼 때도 이 정도로 합성이 잘 되는 계정을 본 적이 별로 없어요. 5번 도전해가지고 번개가 3번 친 거면 거의 정신 나간 겁니다. 전설은 지금 한 번 도전한 거니까 치겠죠. 자, 바로 확인할게요. 자, 3, 2, 1. 나와주세요, 이제! 그렇죠! 나와요, 좀! 아우, 왜 이렇게 내 거랑 똑같아, 씨발, 들어가 있는 게. 아, 뭐야, 이거 진짜 데자뷰인가? 아니, 지난번에도 이 그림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아, 염소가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이거. 아, 씨, 뭐야, 이게. 형제가 나와버렸네. 예, 본주, 이건 좀 죄송한 것 같아요. 예, 베레스가 나와가지고 기분을 그냥 완전히 베려버렸는데, 이건 중복이거든요. 나중에 뭐 리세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다 확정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나을 것 같고, 히든 이력으로 이제 한번 돌려가지고 그때 전설 나오면 되니까. 아, 컬렉용 영변 2개면 손해는 아니다. 자, 힘이 올라가고요. 바포메트 먹으면은 위즈 올라가고, 예, HP 틱, P틱 3 올라가고, 베레스도 확정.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아, 본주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리스해볼게요.